자, 오늘도 로이가 저를 어김없이 불렀습니다. 그래서 여기 왔는데 집 근처거든요. 일단은 로이를 찾아보겠습니다. 아, 저기 있네요. 아, 또 뭐 이런 데를 또 불러냈어요.
왜 늦게 오셨어요?
차가 좀 막혔어.
네?
차가 좀 막혔어. 여기 어디지?
여기는 쓰리니뽕 호커센터입니다. 자, 지금 저희는 자리를 잡았고 역시 호커는 자리를 잡자마자 음료를 뭐 마실지 물어보네요. 아, 음료 나왔습니다. 우리는 항상 뭘 시키죠?
커피뺑.
커피뱅. 커피뱅 되게 싸다고.
얼마야?
1링깃 하나에.
하나에? 와, 싸다.
보통 다른 데는 뭐 싼 데도 2.2, 뭐 한 2.5, 뭐 3.3.
아.
여기는 지금 2링깃에 커피가 나왔습니다.
역시 호커센터의 커피뱅이 최고야.
실패 없습니다. 자, 짠.
입이 싸구려라서 이런 게 맛있어.
<laughs> 아, 역시 달달하네요.
자, 간만에 호커센터 왔네요.
네, 저희가 이 페낭하면 진짜 호커센터잖아.
<laughs> 그치?
정말 호커보다 만족한 곳을 내가 못 찾았어. <laughs> 음식들을 먹으면서 가격, 맛, 모든 것을 다 잡고 있는 호커센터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희 호커센터로 한번 와봤고요.
맞아. 어, 어, 맞아. 음,
여기는 우리 동네에 있는 호커센터 중에 한 곳이고 나름 꽤 유명한 것 같아요.
어, 음,
특히 주말 아침에는 정말 북적북적하고 야외에는 자리가 없을 정도, 야외 뭐 실내.
음, 음,
그런데 지금 저희는 평일 점심에 와봤습니다.
어.
근데 뭐 먹을 거야?
글쎄, 아, 이제 뭘 먹지?
타임.
일단은 저는 국수 하나 때려야 될 것 같아.
뭐 다 시켜. 여기 나 다 사줄 수 있어.
<laughs> 그래? 일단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여기 그러면 오빠는 원래 김선이 되게 좋아하는 여기 그 페낭의 맑은 국수가 있거든요.
음,
쿠이떼오 띵이라고 하는데 김선 그걸 먹고 나는 지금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잉.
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일단 쿠이떼오 띵부터 주문하러 가봅시다.
가보자.
저희가 호커센터에서 항상 시키는 메뉴들인 것 같아요.
맞아.
특히 나는 완탄메를 좋아해서 완탄메를 엄청 시키고, 써는 또 맑은 국수를 좋아해서 쿠이티아오팅을 굉장히 많이 시키거든요. 항상 우리가 먹는 음식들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먹어보죠.
이렇게 지금 고추들이 나왔잖아. 그래서 약간 느끼한 맛들을 이렇게 잡아준 거. 그리고 이건 우리가 좋아하는 칠리빠리. 그치?
여기도 계란이 이렇게 추가됐네요.
계란 추가 1링깃입니다. 와. 계란 한번 터뜨려 볼까요?
터뜨릴 거야?
오빠 먹는 건데 뭐. 오빠가 선택해.
<laughs> 터뜨려봐, 이제.
터뜨려? 이걸 쫙 옮겨서. 와. 나는 이 면을 되게 좋아하거든. 이 쫄깃쫄깃한 이 완탄면. 위에 간장 소스에 뿌려줘서 약간 우리나라의 그 짜장면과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요 면을 제가 지금 굉장히 좋아합니다. 꼬들꼬들.
먹어볼까요?
와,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양도, 스몰 치고는 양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나 계란 넣은 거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렇게 완탄면은 항상 이렇게 멸치 육수에 넣은 약간 조그만 dumpling 같이 들어간 숲을 주는데요. 이게 아까도 좀 보셨다시피 좀 드라이하잖아. 그래서 이런 거를 요 국물을 살짝씩 살짝씩 넣으면서 약간 부드럽게 만들 수 있어요. 일단 제 거부터. 좀 참으세요. <laughs> 입이 마중 나왔네요.
빨리 먹어봐.
완탄면 맛. <laughs> 맛있습니다.
맛있다.
맛있어요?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이 조금, 이게 계란이 풀어보니까 이게 노란자가 퍼지면서 계란 국물이 부드러워졌어.
부드러워지고 약간 좀 헤비해진 것 같기도 해. 그치? 깔끔한 맛이 좀 덜하다.
좀 묵직해졌지. 깔끔한 맛은 줄었는데 좀 묵직해졌어.
근데 뭐 맛은 있어. 내가 보니까. 나 이거 먹어보고 싶다.
그리고
쏘리. 그냥 국수 한 그릇 딱 깔끔하게 하기 좋은 그런 맛.
근데 국물이 좀 부족한데? 국물 좀 더 달라 그러면 주나?
그러니까. 아저씨한테? 아, 물어봐봐.
그냥 국물 좀만 더 달라 그러자.
국물 조금만 더 부어주세요. 자리 갖다 준대?
갖다 줄라나 본데?
아.
Thank you.
우와.
자, 국물이 다시 많아졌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읍시다.
먹읍시다.
아, 국물을 좀 넣으니까 훨씬 낫네.
여기도 그러면 물어보면 다 해주시네요. 호커에서도.
좀 더 달라 그러면 좀 더 주네.
로컬 분들 중에서는 페낭 음식이 내 포션이 작다고 많이들 얘기하시거든? 뭐 저렴하긴 한데.
아,
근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는 다 사이즈별로 이렇게 판매를 하시고, 근데 저희는 이렇게 딱 스몰로 시켜 먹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이 칠리파리를 넣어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 살짝 매콤해야 돼. 매콤해야지 맛있어.
칼칼한 느낌이 나면서. Egg noodle이라고 하거든요. Egg noodle?
아.
그러니까 계란면인데 이 면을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꼬들꼬들한 면. 나는 그래서 완탄면을 너무 맛있게 먹는 것 같아.
로이는 그 비빔면 같은 국수를 좋아하고, 저는 국물 있는 거 되게 좋아해요.
네, 맞아요. 네, 코리안 아저씨.
네.
<laughs> 항상 소리 내요, 막. 막 이러면서.
일단 목 넘김이 좋아. 아우, 좋다.
거기랑 비교해서 어때?
어디?
저번에 우리 슈퍼탱커에서 오빠 판미 먹었었잖아. 나 거기 판미가 진짜 맛있었거든.
판미는 맛있어. 거기 맛있는데 거기는 되게 맑은 판미였거든.
맞아.
근데 얘는 이게 맑은 국물은 아니야.
그치, 고기 육수니까.
고기 육수니까.
판미는 약간 멸치니까.
거기다가 더군다나 제가 요 노른자를 딱 풀어버리니까 이게 맑은 국물은 아니야.
야, 완탄면 한번 먹어볼래? 살짝의 향신료 맛이 느껴져.
아, 그래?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이 집이 그렇다. 느껴져? 그 향신료 비슷한 맛. 약간 한약의 향신료 맛인가?
맞아, 맞아. 근데 뭐 괜찮은데?
그게 좀 있긴 해요. 맛있어요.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살짝 있어요, 살짝.
살짝 있어요. 그런 향이 있다는 거.
칠리파리 딱 얹어서
맛있습니까?
맛있어.
그러니까 진짜 이 칠리파리는 한국 사람들이 진짜 좋아해요. 내 친구들도 여행 오면 부모님들도 그렇고 이 칠리파리를 꼭 주문하세요.
저도 칠리파리를 여기 와서 먹었는데 한번 먹고 나서는 어디 가든지 칠리파리를 찾는 것 같아.
맞아. 저도.
어디에서 뭘 먹든 나는 호커가 제일 편한 것 같아.
맞아. 아, 마음이 편해.
<laughs> 그치?
우리의 나와바리? 그런 데 온 느낌이라서 촬영도 더 편하게 되는 것 같아.
부담이 없어.
부담이 없어.
뭐 진짜 편안한 복장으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쉽게 올 수 있어서 호커센터가 너무 좋아.
맞아요. 그리고 가격도 싸고 맛도 있고.
맛도 있고.
종류도 다양하고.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해서 먹을 수 있고.
맞아.
진짜 나는 만약에 우리가 페낭을 떠나게 된다면 호커가 제일 그리울 것 같아.
맞아, 맞아.
페낭의 호커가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그리고 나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 돼지 비계를 튀긴 건데 이게 되게 바삭바삭하면서 고소하면서 이 안에 있는 것들과 잘 어울려서 다 먹었네. 벌써 한입거리네요. 역시 스몰로 시키니까 한입거리.
<laughs>
오빠 되게 든든할 것 같아.
든든해.
다진 돼지고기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고기 육수에다가 안에 고기도 있고 뭐 피시 볼 이런 것도 있고.
어,
근데 써는 피시 볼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 그지?
나는 어묵은 한국 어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저도 동의합니다. 이거 너무 맛있다.
맛있어?
나 다 먹었어. 근데 나는 디시랑 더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아, 다 먹었습니다. 맛있다.
깨끗하게 다 먹었어. 저기 보니까 막 딤섬집도 있고 바오집도 있는데 여긴 디저트를 먹을 게 없어, 오빠.
그러네.
아까 여기 오다가 봤는데 이 옆에도 바로 옆에 붙어있는 또 푸드코트가 있더라고요.
맞아.
호커센터가. 저기 굉장히 좀 다양했던 것 같아가지고 저기 한번 가보고 싶거든.
어, 어, 그래.
가볼래?
그럼 저기 가서 후식을 좀 먹을까?
후식? 오케이, 콜. 가봅시다.
그러면 저쪽으로 가서 후식을 한번 먹어보자고.
이 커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는 봉구스.
자, 바오.
<laughs>
<laughs> 까테피. 자, 저희는 바로 옆에 이렇게 또 호커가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 디저트 먹을 만한 게 있나?
그러니까 한번 찾아봐야지. 여기 디저트가 없네요.
<laughs>
아, 저기 그 바오가 있긴 해. 바오 하나 먹을래요?
그래.
어, 그래. 바오 하나 먹자.
그럼 먹자.
가자. Makan ni. 디저트 할 만한 게 별로 없어서 이렇게 바오를 시켰는데요.
어,
제가 kaya 하니까 kaya? Kaya 이러면서 이렇게 주셨어요.
어,
근데 이 빨간색 점이 찍혀져 있잖아.
어.
뭔가 매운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laughs>
커리를 주신 건가요?
아, 그래?
아니야, kaya라고 하긴 했어.
일단 먹어보자, 뭐.
원래 여기 뭐 그냥 그 접시 같은 거 주시거든? 이거 이렇게 나눠서 먹게.
아, 근데 여기는,
우리가 여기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고, 위험하다.
위험해. 그렇게 놔두면 안 돼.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
그래야 되네. 자, 일단 한번 안에 먹어볼까?
아니, 한번 열어봅시다. 열어볼게요. 와. 역시 대단하십니다.
아, 역시 센스가 있으시네.
센스. 아저씨 센스 진짜 좋아.
딱 갖다 주시네.
아까 갖다 주셨어. 죄송하네요. 여기서 산 커피도 아닌데.
그러니까.
아, 너무너무 친절하신 아저씨.
아, 너무 고맙네. 이게 호커의 맛 아니겠습니까?
<laughs> 나 카야네요.
<laughs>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카야가 되게 혜자스럽게 들어가 있어.
먹어보자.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본연의 카야의 맛 그대로다. 아, 이 빵을 하나 먹으니까 속이 이제 딱 차지는 느낌이다.
아.
든든한 느낌이 확 드네, 마지막으로.
역시 커피랑 이렇게 달달한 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맛있어.
오늘 얼마 썼는지 얘기해볼까?
아, 그래, 오늘 얼마 나왔어?
이거 지금 2링깃. 더하기 하세요. 산수하세요, 산수. 이거 4링깃. 얼마야?
6링깃.
그렇지. 플러스 오빠 거 7링깃.
13링깃.
거기서 내 거 5.5링깃. 어려운 거 들어갔어. 5.5.
18.5링깃.
그래서 다 오늘 먹은 게 그게 다잖아요. 18.5링깃 샀어요.
아, 진짜 싸다.
진짜 싸지. 한 지금 환율로 치면 한 6,000원?
6,000원 좀 안 되는 금액이네.
다 이렇게 싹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맛을 한번 평가해볼까?
글쎄, 나는 저번에 우리가 처음에 갔던 그 호커랑 좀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맞아.
점수를 주기 힘들어. 왜냐면은 이제 각각의 스토어마다 진짜 맛이 다 다르고 수준이 다 달라서 제가 또 오라고 하면 여기 또 올 것 같아요. 올 수 있어요.
그치.
충분히. 호커니까. 근데 우리가 오늘 먹었던 나의 음식은 내가 3점 주겠어. 왜냐면 다른 완탄미 집보다 이 집이 그렇게 맛있진 않았어.
맞아.
그래서 향도 좀 있고 약간 드라이 좀 해서 나는 3점을 줄 것 같아. 그래.
아, 이러면 맨날 이렇게 점수가 똑같지? <laughs> 나 3점 줄 것 같아. 왜냐면 이게 그 고기 육수가 그렇게 맛있지는 않았어. 다시 한번 저걸 먹을래 그러면 안 먹을 것 같아, 나는.
안 먹을 것 같아. 그러니까 평소에 김써니 먹었던 쿠에티아오 팅보다 맛이 없었어, 저 집이.
맞아, 맞아, 맞아. 맛이 없었어. 그리고 이게 호커센터가 다양한 음식을 먹어볼 수 있다는 게 다 좋은 것 같아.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맛있는 걸 찾는 것도 또 재밌는 것 같아.
저 집은 여기 호커는 호키미가 맛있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 호커는 치킨 라이스가 맛있어.
맞아, 맞아, 맞아.
뭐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호커센터로 한번 맛있는 것을 찾아서 한번 또 가보도록 해볼게요.
맛있는 곳으로. 넹.
자, 빠이빠이 합시다.
안녕.
안녕.